안녕하세요, 실버 여러분. 코로나19로 방구석에서 꼼짝을 못하시니까 깝깝하시죠? 오늘부터 여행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로 바다 위에 궁전처럼 웅장함을 자랑하는 성산 일출봉입니다. 해가 뜨는 모습이 아주 아름답고 멋있죠? 성산 일출봉에서 바라보는 일출입니다. 낮에 보는 그 일출봉의 모습도 대단히 아름답네요. 파란 하늘과 또 그 비치는 바다가 매우 아름답습니다. 해발 180m인 성산 일출봉은 약 5천년 전 제주도 수많은 분화구 중에서는 드물게 바닷속에서 수중 폭발한 화산체입니다. 용암이 물에 섞일 때 일어나는 폭발로 용암은 고운 화산재로 부서져 분화구 둘레에 원뿔형으로 쌓여 있습니다. 원래는 화산섬이었지만 신양해수욕장 쪽 땅과 섬 사이에 모래와 자갈이 쌓여 육지와 연결된 것이죠. 일출봉 정상에는 지름 600m, 바닥면의 높이 해발 90m의 면적이 21만 4,400평방미터나 되는 분화구가 자리하고 있어요. 이곳에서 이장호 감독의 영화 공포의 외인구단의 한 장면이 촬영되기도 했다고 합니다. 농사를 짓기도 했는데 지금은 억새밭을 이루며 우도가 손에 잡힐 듯 보입니다. 예로부터 이곳 성산 일출봉 정상에서 바라보는 일출 광경은 영주 십경 중에서 으뜸이라 하였습니다. 넘실대는 푸른 바다 저편 수평선에서 이글거리며 솟아오르는 일출은 온 바다를 물들이고 보는 이의 마음까지도 붙잡아 놓으며 보는 이로 하여금 저절로 감탄케 합니다. 지방 기념물로 관리하다가 2000년 7월 19일에 천연 기념물로 지정된 곳이기도 합니다. 그럼 경치를 감상하시죠.
I can breathe for the very first time. With all emotions running wild, you mean it all, feel it all, lay it all on the line.
See you, I keep on breaking my heart. No matter how far I run, keep coming back to the start. The moment I see you, I keep on breaking my heart. No matter how far I run, keep coming back to the start. Keep coming back to, keep coming back to the start. No matter how far I run, keep coming back to the start. Keep coming back to, keep coming back to the start.